장대청소년 방과후아카데미 10월 영양교육 달걀의 효능. 장대청소년문화의집은 청소년 수련시설로 대전광역시 유성구 장대동에 위치하고 있어요. 장대청소년문화의집은 신나는 센터라는 애칭으로 불리기도 하며 매일매일 신나는 우리 마을 속 청소년 놀이터라는 비전을 갖고 있어요. 장대청소년문화의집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이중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는 여성가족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지원하는 돌봄 국가정책 지원사업으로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청소년에게 다양한 종합서비스를 제공한답니다. 자세한 설명은 장대청소년문화의집 유튜브와 인스타를 살펴봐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대청소년문화의 집의 대학생 서포터즈 세움입니다. 장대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에서는 매월 균형 잡힌 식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영양교육 주제를 선정하여 청소년들에게 영양교육을 실시하고 있어요. 건강한 생활을 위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어떤 영양소가 있는지, 올바른 식습관이 왜 필요한지 함께 알아볼까요? 이번 달의 영양교육 주제는 달걀의 효능입니다. 달걀은 우리 몸에 많은 도움이 되는 식품이에요. 그럼 달걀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? 달걀의 효능 첫 번째, 달걀은 근육 생성에 효과적입니다. 단백질은 근육의 생성과 유지에 필수입니다. 달걀은 2개만 먹어도 일일 권장 단백질 섭취량의 20%를 채울 수 있을 정도입니다. 달걀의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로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시력을 보호합니다. 달걀에는 오메가3 지방산, 비타민 A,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, 제아잔틴, 셀레늄이 풍부합니다. 특히 항산화 성분은 노인 실명의 주요 원인인 노화와 관련된 황반변성의 위험을 낮춰줍니다. 세 번째, 면역력을 높입니다. 달걀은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비타민 D가 함유된 몇 안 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. 하루 2개를 먹으면 일일 비타민 D 권장량의 82%를 채울 수 있을 정도입니다. 마지막으로 달걀은 식욕을 억제합니다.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은 포만감을 증가시켜 허기를 줄여줍니다. 아침에 단백질 함량이 높은 달걀 한 개면 간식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습니다. 이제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 초성 퀴즈를 풀어볼까요?
사랑하는 장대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친구들, 이달의 영양교육 모두 잘 들으셨나요? 이번 달에는 달걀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어요. 건강한 몸은 올바른 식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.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해서 매일의 식사 속에서 실천해 보도록 해요. 달걀 말고도 우리가 알아야 하는 다양한 영양 상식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? 다음 달에도 생활 속 꼭 필요한 영양 이야기를 알려드릴게요. 우리 모두 다음 교육에서 만나요. 안녕! 장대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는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초등 4에서 6학년을 대상으로 다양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참여 비용은 전액 무료. 방과 후 자녀 돌봄이 필요한 보호자님께서는 장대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문의주세요.